안녕하세요. 로켓박사 채연석의 신기전. 오늘은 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학교에 입학해서 대학교를 다니면서 로켓 과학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준비를 했는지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에 입학을 했더니 입학식 하고 나서 바로 대학을 소개하는 오리엔테이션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그 대학교 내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시설을 이렇게 방문해서 소개를 받고 하는 시간인데, 대학교에 있는 박물관을 이제 처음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녔던 이 경희대학교에는 이 박물관에 다른 대학에 비해서 옛날 그 총통이 많이 있는 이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제 생전 처음 이런 우리 선조들이 사용했던 총들을 박물관에서 보게 됐는데, 설명하는 분한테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런 총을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 안내하시는 분들도 자세히 모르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단순하게 생긴 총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을 했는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궁금해서 이 이후에 우리 전통 화약 무기를 연구하는데 어떤 그 시발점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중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우리 선조들이 만들었던 이 화전이 로켓인지 아닌지 이게 늘 궁금했었는데, 드디어 김태형 그 교수님을 제가 찾아뵙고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교수님께서 또 화전이 중국의 그 화전처럼 로켓인지 로켓 무기인지 아닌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연구되어 있는 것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저한테 학생이 궁금하면 학생이 직접 한번 연구를 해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시고 그 육군사관학교의 허선도 교수님이 우리나라의 이 화약무기, 전통 화약무기 연구에 대가시니까 한번 찾아뵙고 여러 가지 지도를 받으면 좋겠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저는 대학교에 입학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었는데, 바로 이제 제가 중고등학교 때 학생 기자로 일했던 학생과학사에 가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글을 좀 써보라고 이렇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로켓 이야기라는 글을 학생과학에 연재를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로켓 이야기는 제목처럼 로켓이 이 세상에 나와서 그리고 아폴로 11호가 달나라에 갈 때까지 어떻게 발전해 가는지 하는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는 이런 글이었습니다. 1년 이상 14회까지 글을 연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글을 학생과학에 연재하면서 많은 독자분들이 글이 참 재밌는 것 같다. 또 유익하고 그러니까 이걸 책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서 제가 원고를 정리한 다음에 범서출판사에다가 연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범서출판사의 사장님이 흔쾌히 제가 쓴 글을 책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로켓와 우주여행, 이 책이 바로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쓴 첫 번째 저의 저서가 되겠습니다. 이 책을 쓰면서 제가 여기에 그동안 연구했던 신기전에 관련된 설계도도 하나 소개를 하고, 우리 선조들이 신기전이라는 로켓을 만든 것 같다라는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출판사 사장님이 연말에 정부에서 우량도서로 선정하는데 이 책을 제출하겠다고 해서 제출한 결과 제 책이 72년도에 정부에서 선정한 우량도서로 이렇게 선정이 됐습니다. 이 사진은 우량도서로 선정된 다음에 출판사에 가서 우량도서 선정증을 제가 들고 기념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이 우량도서 선정할 때 그 조병화 시인이신 조병화 학장님께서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하셨는데, 나중에 우량도서로 선정되고 난 다음에 총장님한테 건의를 해서 제가 대학에서 총장 장학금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주선을 해주셨습니다. 결국은 로켓 이야기라는 글을 쓰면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것이 저의 그 첫 번째 저서로 이렇게 연결이 됐고, 이 저서 때문에 장학금을 받아서 대학을 졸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제가 대학 다니면서 한국우주로켓클럽이라는 이런 과학 로켓 동아리를 만들어서 청소년들과 같이 로켓도 만들어서 발사도 하면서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을 하였습니다. 지금은 뭐 아파트 촌이 되었습니다만 그 난지도에 가서 모형 로켓을 발사하는 이 광경입니다. 이 당시에 많은 청소년들이 과학자가 되는 이런 꿈을 꾸고 성장을 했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훌륭한 과학자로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계십니다. 옆에는 저희 그 한국 우주로켓 클럽의 그 심볼이 있는데, 이 심볼은 로켓 엔진 속에 로켓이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로 제가 고안을 했던 심볼입니다. 제가 화약 무기에 대한 신기전을 비롯한 화약 무기에 대한 연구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 당시에 국민대학교의 박물관장으로 계셨던 허선도 교수님을 찾아뵙습니다. 허 교수님께서는 저한테 당신이 쓰신 그 귀중한 이런 논문을 복사를 해서 주시면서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편지는 허선도 교수님이 제가 미국에 유학 가 있을 때 격려 편지를 보내주셨는데 그 편지입니다. 오른쪽에는 허선도 교수님이 쓰신 조선시대 화약병기사 연구라는 책입니다. 정말 아주 그 귀중한 이런 연구를 하셔서 우리나라의 전통 화약무기에 대한 어떤 기반을 닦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허선도 교수님 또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화약무기, 특히 신기전에 대한 연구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문화상이라는 데에 제가 논문을 제출을 했고, 제 논문이 미급을 수상하게 됩니다. 미급은 2년 동안 대학교나 대학원 등록금에 해당되는 이런 아주 많은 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장학금을 이용을 해서 대학원에 가서 로켓에 대한 연구로 석사학위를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자료가 제가 문화상에 제출했던 제 논문 조선 신기전 연구 한국 최초의 로켓이라는 논문입니다. 그 옆에는 대학에서 발행하는 영자 신문에 또 이렇게 소개를 했던 내용입니다. 많은 교수님들이 주변에서 도와주셔가지고 우리 조선시대 때 세종대왕 때 만들었던 신기전 연구를 이렇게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큰 사진을 소개하는 이런 동아그래프라는 잡지에서 제가 연구했던 이 신기전에 대해서 소개를 해 주었습니다. 아마 대외적으로 아마 첫 번째로 우리 신기전에 대한 연구를 소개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서 첫 번에 만나 뵙고 이 화전에 대해서 상의를 드렸던 김태형 교수님께서 주선을 해주셔가지고 내용이 신기전에 대한 내용이 상당히 좋은 것 같으니까 역사학회에 가서 발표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다시 좀 부족한 부분을 다시 정리를 하고 해서 역사학회에서 발표할 수 있도록 주선을 해 주셨습니다. 이때 이제 발표 제목은 주화와 신기전 연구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 경향신문의 강신구 기자님께서 아주 크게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고려 말기에 로켓이 있었다. 20대 과학도가 4년간 연구를 해서 세계 4대 발명품인 주화의 수수께끼를 풀었다. 이렇게 아주 멋지게 이렇게 소개를 해 주셨습니다. 제가 역사학회에서 발표했던 이 주화와 신기전 연구는 1976년에는 역사학보 70집에 전부 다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 옆에 사진은 제가 그 역사학회에서 논문을 발표하는 광경인데요. 얼굴을 보면은 상당히 아주 늙어 보입니다. 이 신기전 연구를 하면서 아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힘들었지만 아주 재미있게 이렇게 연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미국에 유학을 가서 있던 동안에 국제항공우주학회가 개최가 돼서 거기에 우리의 그 신기전에 대한 연구를 논문을 제출을 했습니다. 헝가리에서 개최가 됐는데 우리나라하고는 외교적으로 그 당시에 좋지 않은 상태여서 제가 직접 가서 발표는 못하고 미국에서 대표분이 가서 발표를 저 대신 했습니다. 발표한 다음에 이제 저한테 편지를 보내주셨는데 학회에 가서 발표를 했더니 상당히 반응이 좋았다. 어떤 분들은 아주 내용이 좋아서 교재로 사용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편지를 보내주셨고, 제가 그 당시에 유학 가서 공부를 했던 미시시피 주립대학의 부총장님께서도 저한테 훌륭한 논문을 발표를 해서 학교의 명예를 올려줘서 고맙다 하는 이런 편지를 보내주셨었습니다. 그리고 그 국제학술대회에서 발표했던 제 논문은 당시에 우수 논문으로 선정이 돼서 이렇게 소개가 됐었고요. 2008년에는 의학 및 과학기술사 백과사전에 우리나라의 신기전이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 생각했던 우리 선조들이 로켓을 만들었을까? 이렇게 해서 찾게 된 신기전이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전부 이해를 하는 한국의 대표적이고 우수한 이런 그 로켓이었다 하는 것을 전 세계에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